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즐겨 입는 스타일의 속옷을 가져왔어요. 요거 치마 입을 때 마구 맞춰 입기가 편하더라고요. 자세한 설명 들어갑니다. 이 제품은 선정적이거나 외설적인 내용이 전혀 없는 안전 반바지입니다. 이 반바지는 여성용으로 디자인되었으며 모델 번호는 레깅즈입니다. 이 반바지의 특징은 항균 기능과 이음새 없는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또한 빠른 건조 기능이 있어 땀을 빨리 흡수하고 건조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사이즈로도 제공되어 다양한 체형의 사람들에게 적합합니다. 또한 정전기 방지 기능과 통기성을 갖추고 있어 편리하게 착용할 수 있습니다. 이 반바지는 대나무 섬유와 코튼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대나무 섬유와 폴리에스터로 이루어진 안감도 사용되었습니다. 제품의 원산지는 중국 시엔이며 구이저우 지역에서 생산되었습니다. 패턴은 단색 샐러드 컬러로 디자인되었고 다리 길이는 CULOTTES 스타일입니다. 두께는 얇으며 착용 시 시원하게 느껴질 수 있는 아이스 실크이라는 패브릭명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주요 원단 성분은 폴리에스터로 구성되어 있으며 주요 원단 성분의 함유량은 구십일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 사이입니다. 이 반바지는 특별히 숨겨져서 보이지 않는 invisible 디자인과 안전하게 착용되도록 anti 마이너스 stripping anti 마이너스 stripping 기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바람 통하는 치마 입으실 때 요긴하게 사용하는 속옷 착용하시고 편한 여름 보내셔요. 지금까지 조만장자 다잘땡이었습니다. 안녕!